자, incredibly passionate 되겠습니다. Incredibly. 자, 아니, 믿이야, 믿을 수 없는 거야. 믿을 수 없도록, 믿을 수 없을 만큼 passionate, 열정적인 남자가 있었어. 이 사람은 누굴 뭐죠? 그 사람들을 좋아했지. 자, 케빈 레이놀즈. 이 컴마 동격입니다. 동격. 케빈 레이놀즈라는 <clears throat> 사람들을 사랑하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열정적인 남자가 시작했지. 뭐에? 경력을. 커리어를 with a major bank 되겠습니다. Major bank와 함께. 그죠? 메이저가 주요한 또는 뭐 거대한 이런 뜻이죠. 은행에서 일을 시작한 거야. 열심히 일했지. 그리고 이렇게 됐어. 자, be good at 뭐뭐에 능숙하다는 뜻이죠. 능숙했어? What he did 그가 했던 것에 능숙했지. 그리고 곧 시작했죠. 곧 시작했지. Moving up his bank's career ladder. 자, move up 위로 올라가다. 위로 이동하다. 그죠? 그의 은행의 경력의 ladder 사다리. 한마디로 승진했다는 얘기야. 열심히 일해서. 일도 잘했고. 미래. 그의 미래는 보였어. 유망한. 이게 이제 유식한 말로 전도 유망한 이런 뜻이거든요. 전 유망해 보였지. <clears throat> 형용사입니다. 그런데 케빈은 원했지. 더 많은 것을 되는 것보다. 자, 그는 원했어요. 더 많은 것을 이거 하는 것보다는. 자, A라는 거, B라는 거 있어요. A보다 B를 이거야. 원한 거야. B보다 A를 더 원한 거야. 즉 은행 뭐 중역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야. 은행의 중역이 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원했어요. 그는 원했지. 자, 부연 설명하는 거 땡땡. 그는 원했어. 뭐가 되기로? Banker, 은행가, 은행가, 은행가가 되기를 원했지. 가르치고 있어요. Who. 아, 이 은행가는 built benefit 되겠습니다. Built community. 자, 지역 공동체. 아, 지역 공동체에 건설하고 지역 공동체를 건설하고 혜택을 주는 거야. Benefit. 지역 공동체에 혜택을 주는 바로 그러한 banker가 되기를 원했지. 짝짝 짝짝. 이게 그럼 A에 해당되는 거네. 그죠? 여기 있는 A 뭐에 해당되는 거야? Over time 많이 쓰는 거야. 시간이 흐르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자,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시작했지. Realize 깨닫다. 아, 깨닫다. 깨닫기 시작했지. <clears throat> 접속사 that입니다. 그는 달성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성취하다, 달성하다, accomplish 이것을 <clears throat> best 가장 잘. 이 best는 well의 비교급입니다. 가장 잘 달성할 수 있을 거라는 걸 깨달았지. Outside 밖에서. The structure of large corporation 구조 밖에서. 커다란 corporation 이거 기업이죠, 기업. Large니까 대기업이 되겠네. 기업이라는 그런 구조 밖에서 가장 잘 달성할 수 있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어요. <clears throat> 자, 케빈은 자, be had long been inspired 이렇게 수동태죠. Inspire 영감을 주는 거야. 그래서 영감을 받는 거야. 고무받다, 영감받다. Long 오랫동안, 오랫동안, 오랫동안 영감 받았어요. 고무 받았어요. 의해서 뭐에 의해서? 생각에 의해서. 동격이네. Of of라는 생각에 의해서 영감 받았어. 무슨 생각이냐면 만드는 거야. 은행을 만들어. 아, 그 은행은 be an active part of local community. 자, would be 될 것이다. 될 것이다. 뭐가? active 되겠습니다. 활동적인, 뭐 능동적인 part 어떤 부분이 될 거야. 뭐에? Local 지역의 그러니까 지역 공동체 사회, 지역 공동체 또는 지역 사회 되겠어요. 지역 공동체의 활동적인 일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supporting 지지하면서 동시동작이죠. 뭐를 지지해 주는 거야? Small business 작은 뭐죠? 기업, 업체. 그리고 supporting 또 지지해 주는 거야. 누구를? Community building initiative 되겠습니다. 자, 지역 공동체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러한 계획들 이런 것들. 그죠? 이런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 공동체를 도와주는 은행이라는 거죠. 여기까지 가르치면 되겠네. 자, together 되겠습니다. With 자, together 함께. 누구누구와 several 몇몇의 동료, 몇몇 동료와 함께 그는 설립을 했어요. Small Community Bank 작은 지역 공동체 은행을 설립했어. 그 은행은 작은 지역 공동체 은행이 있는데 그 은행은 되었어. 이거 되었어. 이게 됐어. 그 은행이 되었어. Eventually 결국 뭐가 되었어? Cardinal Bank가 되었지. 그때 이후로 since then <clears throat> 그때 이후로 <clears throat> 케빈과 그의 팀은 만들었어. Have created <clears throat> 뭘 만들었어? Organization 만들었어. 조직을 만들었지.
있는 가진 27개의 지점 <clears throat> 지사 가지고 있는 조직을 만들었지. <clears throat> That 이게 그 27개의 지사인데 그 지사는 자, central 중심적인 부분이야. 뭐에? 지역 공동체의. 아이고. <clears throat> 자, 그 지역 공동체라는 곳에서 그들은 작동한다는 얘기죠. 그게 작동한다. 한번만 하겠습니다. 걔네가 작동하는 거야. 걔네가 누구야? 이 27개의 지점이 되겠죠. 지점. <clears throat> 그리고 그들이 뭐예요? 그것들이 운영하는 거, 운영하는 거. 그죠? 어때 그 지역에서 이 지점들이 운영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orn in 태어나셨습니다. 여기에서 뭐 키예프라는 곳인데 우크라이나의 키예프에 태어났고 at a time when 관계 부사 당시에 네? 자, <clears throat> 동우크라이나는 일부였어. 러시아의 일부였고 서우크라이나는 오스트리아의 일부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때에 그죠? 그 시대에 이 사람은 시작했지. 스터디 목적어네. 연구를 시작했어. 어디에서? 여기에서 1907년에 그는 만들었지. 첫 번째 헬리콥터를 만들었어. 1909년에. Unsuccessful, successful 성공하지 못한. 동안에 또는 이전에. 자, 1차 세계대전 이전 그리고 1차 세계대전 동안에 이 사람은 이렇게 설계하고 그리고 이렇게 조종했어. 비행기를 날리는 거야. 비행기를 러시아에서. 그는 도움을 주었다. 잠깐만. 이거는 뭐뭐 하는 것을 돕다 이런 뜻입니다. 이걸 도왔어. 뭐 하는 걸 도왔어? 개발하는 걸 도왔어. 세계의 <clears throat> 맨 처음에 있는 multi engine, 여러 개의 엔진이 있는 항공기. 이 multi가 이게 여러 개라는 뜻이야. 자, after 뭐 한 후에 coming to, come to 어디 어디로 오는 거야. 미국으로 왔어. 1919년에 미국으로 온 후에는 계속했지? 자, 뭐 하는 것을 기록했어? working on 하는 것을 되겠습니다. 자, working on이라는 것은 뭐뭇에 대해 노력을 들이는 거야. 공을 들였다는 얘기야. Fixed, fixed는 고정되었다는 뜻이구나. 고정된 날개가 있는 항공기에 공을 들였어요. 그 다음에 이 사람 이전에 자, 다른 사람들도 개발을 했었구나. 헬리콥터를 개발했어. Prior to 뭐뭐보다 이전에. 이 사람보다 이전에 개발했었어. 그러나 아무도 없었어. 그들의 디자인이 디자인 중에서 lead to 어디 어디로 이끌다. Commercial 상업적인 거죠. 상업적인 개발. 상업적인 개발로 이끌었던 디자인들은 하나도 없었어. 1939년에 이 사람은 성공적으로 설계했다. 그리고 이렇게 조정했다. 자, 무엇을 조정했어? What was to be the world's first 뭐 이거를 목적어를 설계하고 조정까지 했어요. 세계의 첫 번째 practical 되겠습니다. 실용적인 헬리콥터가 to be 된 것. 헬리콥터가 된 것을 조정했어. 성공적인 이 사람의 항공기 corporation은요. 어디에서? 미국에서. 이건 이 사람의 corporation 회사 같은 거죠. 회사는 stands 뭐 있다라는 얘기야. 어떤 위치에 있다. 뭐로 써 있는 거냐? 유산으로 써 있는구나. 유산. Legacy. To his achievement. 자, 뭐에 대한 유산이냐? 그의 업적. 아니, achievement가 뭐 업적이라도 되고 뭐 달성, 성취. 그의 성취에 대한 유산으로서 지금도 있는 거야, 이 회사가. 그는 자, be honored 됐어요. 자, 명예를 받았어. 명예 주는 거죠. honor가 수동이니까 명예 받았어 라는 얘기죠. 자, United Post Stamp in 1988년. 자, post stamp는 우표야. 우표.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뭐야 그 우표에 1998년에 그리고 미국 우표에는 1988년에 있게 되는 명예를 받았어요. 그죠? 여기 with 있죠? 실리는 이렇게. 그죠? 네, 수고하셨습니다.